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방송을 시작하게 된 음, 사람입니다. 근데 이름은 아직 뭘 할지 제대로 정하지 못했어요. 후보로 꼽히는 이름 중에는 뭐 훈이? 제 이름이 지훈이거든요. 훈이, 뭐 다른 것도 있는데 그런 거는 댓글로 알려주시고, 오늘 제 목소리가 좀 작습니다. 그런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소음들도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제 목소리는 가면 갈수록 나아질 거고 이 소음은 좀 그렇게 막 나아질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단 아무래도 첫 방송이다 보니까 이제 구단을 이렇게 아무래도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하는 게임은 이사말루라고 야구 게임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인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는지 아직까지는 이천십팔 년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바뀔 건데 음, 여러분도 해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제가 이 게임 추천합니다. 강추합니다. 강추천, 강력 추천합니다. 일단 제 구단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일단은 roster A 구단 가치는 칠십삼억 정도 되고, 뭐 roster B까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roster A는 오버올 구십팔입니다. 자, 제 구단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베네킹은 대포입니다. 모두들 야구 좀 아, 아시는 분은 거의 다 알 것 같은데, 네, 한때 이십 승을 했을 정도로 좋은 넥센의 메인 투수입니다. 정말 그냥 레전드죠. 넥센의 레전드. 네, 이 선발은 송진우, 진정한 레전드. 이, 삼 룰러란 게임에도 뭐 등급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일반 카드, 뭐 스풀, 뭐, 뭐 스페셜 에디션, 뭐 베포, 타이틀홀더, 콤, 막 레전드 그런 게 있는데 레전드가 제일 좋은 겁니다. 그 레전드 가장 좀 비싼 애, 레전드는 좀 비싼 애인데 아무래도 얘가 삼 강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얘가 좀 더 비싸서 독고, 뭐 송진우는 워낙 잘 아실 겁니다. 자, 하나의 진정한 레전드 밴덴헐크, 좀 비쌉니다. 이승말로에서 사억 정도 되는 선수고 꽤 잘 썼던 선수입니다. 포크볼이 없는 게 좀 아쉽고, 피어밴드인데 너클볼이요. 이사말로에서 너클볼은 이 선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병님 있나요? 잠깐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이거 배터리 꼽는 소리인데 제가 지금 배터리가 그렇게 막 많지가 않아서 지금 이 소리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누구였죠? 아, 네, 최병용. 최병용. 일단은 피어밴드는 너클볼이 있는데 최병용 너클볼이 있나요? 어, 이 K 너클볼 아닌가? 너클볼 아닙니까? 잠깐만, 또 확인 들어가야 돼. 아, 진짜 제가 영어를 잘 못합니다. 하... 오, 네, 케이더블유 맞네요. 네. 음, 최병용 선수도 너클볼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아이, 진짜 좀 조용히 좀 할래. 네, 그렇지만 거의 좀 유명하고 쓸만한 선수라고 보이죠. 최병용은 아무래도 특폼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병용은 좀 쓰기가 꺼려지는 그런 카드. 음, 최병용 특폼 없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 네, 특폼 구현이 안 돼 있습니다. 시그니처에도 너클볼 있고 뭐 다른 카드엔 너클볼이 없네요. 이게 이 카드가 십칠 년도 사월 배포 바꿈이네요. 참 그렇고 뭐 피어밴드까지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음, 류현진 마지막 경기 진짜 레전드였죠. 그 경기 넥센 완전 십 이닝 완투인가로 알고 있는데, 뭐 이혜천, 이혜천 선수는요, 뭐 실제 프로야구에서는 그렇게 막 좋은 선수로 막 잘했던 선수, 막 레전드, 막 이렇게 막 진필중, 막 손진우, 막 이런 무리에 속하는 레전드라고 말할 수 없는 선수입니다, 사실. 이 삼 루 특폼이요, 정말 소위 말해서 겁나 좋습니다. 그래서 가치도 무려 사억입니다. 어, 밴드는 그보다 오히려 얘가 더 비싸요. 지금 원래 오억이었는데 좀 떨어졌네요, 가격이. 오히려 이 레전드인 진필중 선수보다 더 비쌉니다, 진짜. 그래서 지금 필승조로 사용하고 있고, 박희소 선수, 음, 최근에 좀 부진에 빠져있긴 하지만 특품도 괜찮았고 불량 구성도 좋아가지고 써 사용하고 있습니다. 김승회, 이건 사실 불량 구성이 없고 특품이 막 좋다고 알려지진 않는데 그래도 제가 조금 쓰기 나름입니다, 선수는. 제가 좀 이런 김승회 같은 선수, 이런 선수를 좀 잘 씁니다. 커터 달린 선수. 그래가지고 일단 뭐 팬심도 있고 제가 봤을 때 특품이 괜찮고 그래가지고 이 김승회를 제가 씁니다. 이억이에요. 같이 되게 비싸죠. 정재훈, 아, 우리 진짜 두산의 네, 뭐 말이 필요 없죠. 네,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선수고 또 특품이 괜찮고 음, 나 좋은 선수라 이렇게 쓰고 있고, 이용찬은 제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이용찬은 그런데 특품도 괜찮고 그래도 팬심이 있으니까. 이용찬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그 뺑소니 사건, 음주 뺑소니 사건. 이거는 이용찬 선수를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전 정말 이용찬 선수 실력으로 좋아하고 그런 선수입니다. 그 뺑소니 사건만 없었으면 하는 그런 좀 바람이 있네요. 진풍 선수 최고의 마무리, 진짜 최고의 마무리입니다. 두산의 한 축이죠, 진짜. 이거 제가 최근에 팔고 오승환으로 쓰려고 했는데 잘 안 팔리더라고요. 매물은 별로 없는데 인기가 없나? 타자는 구십팔 년도 국대 올스타 백재호 선수입니다. 잘 널려지지 않았지만 한화에서 어, 있었던 선수고, 제가 이 삼할로를 하기 전에는 백재호라는 선수가 있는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런 선수에 대해서 잘 몰랐고 하, 그랬는데 음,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서 제 일 번 타자에다 뒀습니다. 제가 이것도 좀 바꾸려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그냥 이거 안 바꾸고 한 육 강, 칠 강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건창 선수. 제가 최근에 이렇게 뭔가가 똑같은 이런 일반 카드가 많잖아요. 그 이유가 제가 재물을 엄청나게 뒀습니다. 바로 서건창과 박병호와 음, 최형우 어디냐? 최형우 이 세 장 강화를 했어요. 박병호는 아홉 장 모아뒀고 서건창 두 장. 이거 잠깐만, 이거 왜 박병호가 이 번이야? 그리고 음, 최형우도 한 장. 근데 일단은 박병호를 일단 제가 강화를 했는데 지금 몇 장 있어요? 그래도 아직 꽤 있고, 이거보다 좀 더 많은데 어디 갔지? 네, 뭐 하여튼 간에 꽤 있고, 뭐 근데 이거는 뭐 구 강을 기대를 했는데 올라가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건창은 이 플러스 일 노보로 갔는데 터졌어요. 네, 일 플러스 일이 붙어서 다행히 그래도 그 상태로 다시 원상복귀를 했습니다.
네, 지금 서건창 선수 소개할 차례죠. 네, 뭐 논란 그거를 얘기를 해드렸는데 상당히 컨택이 좋고 주루가 좋고 수비도 괜찮은 선수라 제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제가 원래 오재원 선수를 쓰려고 했는데 제가 파워가 별로 안 좋은 거의 안 써요. 근데 뭐 유격수 중에 그다지 뭐 파워 좋은 애가 없어서 그냥 서건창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이라 오재원보다는. 이대호 선수 여기 이렇게 트레이닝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떠있죠. 네. 트레이닝 육성, 네, 여기 박병 많죠. 네. 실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 트레이닝 하고 있는데 시간 엄청 단축했습니다. 진짜. 아이고, 참, 이거 스탠드 눌러버렸네. 음, 뭐 그렇고 박병호는 이거는 뭐 진짜 국민 거포, 진짜 박뱅, 진짜 클래스. 아, 이거는 제가 스킬을 이걸 좀 바꾸게 할게요. 지금 B인데, 어, B로 바꿔야 되는데 지금 다이아가 이십오 개밖에 없어서 바뀔지 운이 진짜 겁나 좋아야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생각하고 있는 게 포지션 컨택 파워 성구, 성구 사실 필요 없는데 컨택 파워 있으니까 골든글러브. 야, 이거 엘지 이거 마음에 안 들죠? 제 친구 중에서 엘지가 없어가지고. 아, 한 번 남았어요. 제발. 아니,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음, 넷마블이 들으면 기분이 나쁠 수 있는데 넷마블 별명이 뭐 연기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돈마블입니다. 돈마블. 그냥 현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구글 현질 그 수출? 아니다, 뭐 매출이란가? 뭐 하여튼간에 뭐 그게 삼 위던데요. 하, 현질을 할 수밖에 없어. 네, 우주 뭐 저 레전드죠. 네. 잠실 홈런, 김재환도 잠실 홈런, 이렇게 잠실 홈런만 두 명이 나란히 있습니다. 원래 제가 이 자리에다 최영으로 썼는데 그냥 얘를 썼습니다. 참 김재환 지금 몇 강, 몇 일억 삼천 못 사네요. 박재홍 선수 빵형 뭐 그런 별명 많은데 저는 빵재홍이라는 별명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 다친 적이 있을 때 컨택 주루 이것도 좋은데 리틀 쿠바.
박한이, 삼성의 우익수죠. 우익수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어, 중견수도 수비는 가능하죠. 음, 이건 구골입니다. 구팔, 구골. 제가 구팔 시즌 구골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구팔이고 이것도 구팔이고 별로 없네 생각보다. 이거 세 개밖에 없네요. 이것도 구팔 시즌이긴 한데 스해죠, 스해. 일단은 다 취소를 하겠습니다. 이거 십팔 년도 이재원. 네, 뭐 에스케이는 재계약했죠. 어, 양의지는 저 멀리 엔씨로. 이재원 그치. 올해 그 뭐야 그걸 뭐라고 하지? 아, 아 다음에 생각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박해민 선수, 제 대주자 겸 대수비 활용하고 있는 선수고, 박석민은 제가 많이 안 씁니다. 후보를 타자로는 거의 안 건드리는 편이라 최형우를 그나마 진짜 파워가 최형우답지 않게 별로입니다. 근데 컨택은 좀 엘컨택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꽤 밸런스도 잘 맞고 좋은 편이고, 최정, 이거 옛날에 삼억이었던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제저가 예전에 이 출석 체크에서 일억 받는 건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제가 그때 좀 구단이 안 좋았을 때 일억을 받아서 이게 삼천인 줄 알고 일억을 받아가지고 이 카드를 사야겠다 했는데 이게 보니까 삼억인 거예요. 못 샀습니다. 김상현 선수, 정말 불미스러운 일에 연미가 된 선수지만 그냥 이 선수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일단 한 명씩 한 명씩 소개를 해드렸는데, 친구도 소개를 해드리... 어? 최근에 접속했네? 네, 얼마 전에 잠깐 제 이름이 지금